유튜브 형님들 안녕하세요. 자, 오늘 이제 <clears throat> 주말 해외 축구가 시작되네요. 그리고 이번 주 끝으로 이제 다음 주부터는 A매치 기간, 뭐 월드컵 예선, 그 다음에 이제 네이션스 리그 뭐 요런 거 있거든요. 그래서 오늘 이제 뭐 다 갈아 쓰겠죠. 어, 어차피 클럽 경기는 클럽 감독이 더 좋아, 중요하기 때문에 국대 가서 알아서 하든 일단은 다 쓰고 보겠죠. 그래서 뭐 <clears throat> 진짜 힘들어서 못하겠다 하는 인간들은 뭐 유로파 챔스 뛴 애들은 뭐 쉬어줄 가능성은 있긴 하지만은 그래도 굴리려고 하겠죠. 그리고 이제 오후 경기들이 끝났는데, 음, 일단은 오후 뭐 오늘 흥국 같은 경우는 뭐 주전이 나오지 않을까 했는데 다 나와서 영경, 김연경도 풀타임 뛰더라고요. 어, 그러면서 뭐 잡아줬죠. 음, 그리고 뭐 가스도 잘 이겨줬고, 아쉬운 부분은 뭐 케이티가 뭐 져서, 그리고 어차피 오버를 못했죠. 어, 흥국 경기가 막판에 이제 오버를 못했던 부분, 메인은 잘 들어왔고, 그 다음에 이제 오후 축구는 별점표가 우려했던 부분들이 좀 그렇네요. 역시 오 연승 에, 쉽지 않네요. 그리고 수원삼성 거의 뭐 폐급 그 일 대일 찬스도 못 넣는 그 브루노 실반가 그, 그 인간 뭐하는 인간이고 도대체. 아무튼 좀 별점들이 아쉽게 됐는데 그래도 뭐 무농사는 하나 건져서 다행입니다. 어, 도쿄베르디 햄무, 마치다 햄무 십일 점 구 배, 뭐 열두 배죠. 뭐 요거 하나 들어와서 그래도 다행이고, 야간 이제 해축구, 어, 별점으로 잘 돌려보도록 하고, 그 다음에 나머지 뭐 무농사 경기들도 잘 들어왔으면 좋겠네요. 그리고 오늘 경기 가겠습니다. 오늘 경기들이 봤을 때 좀 만만치 않아 보입니다. 아, 경기 자체들이 좀 빡센 경기들이 많은 것 같아요. 그래서 진짜 뭐 눈에 확 들어오는 경기들이 몇 개 없어요. 그래서 별점 색칠도 제가 몇 개 안 해놨고, 어, 그냥 선택과 집중 그걸로 가고, 오히려 뭐 한 점차 승부들, 그 다음에 무농, 무 경기들이 좀 많이 나오지 않을까, 뭐 제 개인적인 분석이니까, 어, 그런 느낌. 음. 자, 오늘 경기 갈게요. 입스위치 대 노팅엄. 일단은 뭐 기존 부상자 외에는 둘 다 뭐 딱히 없어요. 근데 얘네들은 두 번 맞대결 했죠. 리그에서는 그 노팅엄이 홈에서 일 대 영 승리했고, 컵 경기는 이제 로테 좀 싸움했긴 한데 그래도 뭐 이겨줬어야 되는데 홈에서 했는데 영 대 영을 비겼죠. 그 연장 가서 이겨줬고, 뭐 굳이 따지자면 노팅엄이 뭐 진 적은 없다. 그리고 오늘 원정이다. 근데 노팅엄이 원정 성적이 좀 안 좋긴 하죠. 음, 안 좋은 부분. 그리고 입스위치가 지금 뭐 그래도 꾸역꾸역 살아날라고, 어, 경기력을 좀 끌어올리는 상황이기도 하고, 최근에 득점에 대해서도 어, 그래도 일 득점씩은 어느새 좀 받고 있다는 그런 부분, 음, 그게 좀 거슬리죠. 그리고 요인간들이 지금 사 연패잖아요, 리그. 아까 위에, <laughs> 아까 오늘 오후 경기에서 말했지만 웬만하면 이제 진짜 초강팀 아니면 진짜 벌레 같은 팀들도 뭐 사 연패 걸려있다, 사 연승 하고 이제 오 연승, 뭐 오 연패 오 연승 요거 걸려있으면은 웬만하면 좀 쉽게 잘 안 당하긴 해요. 어, 그게 좀 거슬리긴 하나 그래도 입스위치 뭐 사셈 이런 애들은 지금 뭐 그래도 찍을 순 없잖아요. 그래서 뭐 그래도 노팅엄 승 정도 보는 게 낫지 않나. 아, 그리고 기전점 대비해서는 뭐 오버 정도 보고, 그래도 입스위치가 골은 받고 있기 때문에 오버 쪽으로 볼게요. 다음에 이제 맨시티 대 이제 브라이턴인데, 맨시티 뭐 똑같이 아칸지, 스톤스, 아케, 로드리 뭐 빠져있고, 브라이턴도 뭐 수비 쪽에 벨트만, 덩크, 뭐 이고르 수비 쪽에만 문제가 있죠. 음. 뭐 맨시티 이제는 뭐 챔스가 없기 때문에 다음 시즌을 챔스를 가기 위해서 순위를 끌어올려야 되는 입장이다. 다음 시즌은 챔스 가야 될 거 아니요. 어? 어, 지금은 이제 똥 쌌지만은 그런 부분에서 오늘 경기도 뭐 브라이턴 잡으면 좋겠죠. 아직 유로파권이잖아요. 첼시가 지금 챔스권에 가 있는 상황이기도 하고 점수를 따야 된다. 근데 쉽지 않죠. 브라이턴이란 팀 자체가 지금 경기력도 준수한 편이기도 하고, 어, 물론 이 펩이 브라이턴 상대로는 좀 많이 잘 이겨줬던 부분 있죠. 물론 과거 뭐 데제르비 시절까지도 포함해가지고. 근데 올 시즌은 이제 원정 가서 졌죠. 근데 그래도 썩어도 준치. 홈에서는 음, 그래도 좀 승률이 나오긴 하나. 근데 현재 맨시티는 좀 이겨 그렇죠. 양쪽 윙어들, 아, 개노답. 아, 특히 사비오는 지로나에서 이거 잘못 데리고 와갖고 큰일 났고, 덕배는 이제 노세아 걸려가지고 좀 안되고, 홀란드는 뭐 혼자서 만드는 플레이는 잘 못하고 아무것도, 아무것도 상 돼버리기도 하고. 그래서 여러모로 뭐 맨시티가 그래도 홈이긴 하나, 어, 이게 핸디값이 이엔디가 없으면은 좀 그럴 것 같은데, 에, 맨시티 일반성보다는 그냥 브라이턴 이프렌이 배당이 좀 작긴 한데 그래도 그게 확률적으로 더 낫지 않나. 그래서 브라이턴 이프렌 정도만 볼게요. 그 다음에 그래도 뭐 오버 보고, 어, 굳이 보면. 음. <clears throat> 그 다음에 이제 사셈 대 울버인데, 자, 이 경기 일단 사셈 뭐 수비 쪽에 베드나렉 미정이고, 울버는 쿠냐가 빠지죠. 제가 뭐 항상 말했지만은 쿠냐가 빠진 울버 좀 찍기가 그렇긴 해요. 어, 좀 그렇긴 한데 근데 저번에도 말했지만은 이 사셈 같은 <laughs> 경우에는 이 이반 요리치 감독이 잘리기 전까지는 그냥 뭐 반대를 찍을 수밖에 없어요. 울버도 지금 강등권에서 승점이 육 점 차. 아, 물론 아직 경기들이 많이 남아있기는 사실이긴 한데 그래도 벌어놨을 때 벌어놔야죠. 안 그러면 나중에 또 낑낑거리면서 강등 당할 수도 있고. 근데 뭐 이대로 가지 않을까? 입스위치, 레스터, 사셈 강등 당하지 않을까라는 느낌이 듭니다. 좋은 기는 쿠냐 없는 울버 좀 거슬리긴 한데 음, 그래도 사셈은 뭐 지금 이반 요리치 언제 잘리노 안 잘리노 왜. 아, 아무튼 음, 뭐 반대 까야죠 뭐. 그래서 울버 승 보고, 그다음에 기준점 대비해서는 오버 보고, 음, 근데 쿠냐가 없기 때문에 이겨도 한 점차 승부가 나오지 않을까라는 느낌. 음. 그리고 이제 네 번째 경기 베를린 대 뮌헨인데 뭐 딱히 뭐 부상자 없습니다, 베를린. 그리고 뮌헨은 노이어, 그다음에 민재가 이제 좀 부상으로 이제 최근 이제 못 나오죠. 그다음 파블로비치, 팔라냐 뭐 퇴장으로 빠지고, 그다음에 코망 정도 미정. 어, 승점이 이제 레버랑 뭐 여전히 팔 점 차입니다. 그래서 아직 여유가 있습니다. 그래서 오늘 경기 뭐 챔스도 뛰고 왔으니까 설렁설렁 하자. 근데 아까도 말했지만은 어차피 다음 경기 A매치 기간입니다. 그래서 뭐 감독, 클럽 감독으로서는 마지막까지 갈아엎고 가야겠죠. 솔직히 그 뒤에 있는 국가 대항전보다는 지금의 클럽이 더 우선인데. 그리고 우니온 베를린이 뭐 지난 경기 프랑크푸르트 상대로 좀 이변을 도출하긴 했죠. 그것도 홈도 아니고 원정 베를린. 근데 그때 단, 단체로 이제 분데스가 뭐 약을 빨았는지 뭐 같이 이제 쎄쎄쎄하고 주작을 했는지 노 정배, 정배가 나오지 않았고 부역으로만 다 터지면서 난리 부르스 했는데, 그거 한 번 했다고 뭐 잘했다고 볼 수가 없죠. 어. 물론 뮌헨이 좀 체력은 빠졌긴 했으나 그래도 마지막에 이제 잡고 A매치 기간에 들어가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. 아, 그것도 혹시 모르죠? 어, 어쩌다가 또 다, 다 따라잡힐 가능성도 있으니까 벌려놓을 수 있을 때 벌려놓는 게 맞고, 뮌헨 승 볼게요. 그 다음에 오버 보고. 음. 그 다음에 이제 브레멘, 브레멘 대 묀헨글라. <clears throat> 브레멘은 수비 쪽에 바이저 빠지고 여전히 이제 스타크 나오지, 나올지 안 나올지 몰라고, 그 다음 맹글 뭐 주전 키퍼 결장 중이고, 그 다음에 호노레 정도 미정이고. 어, 뭐 직전에 이제 브레멘도 대어를 잡았죠. 어, 레버쿠젠을 잡았다. 물론 이제 레버가 그때 로테로 돌려줬죠. 그 <clears throat> 다음 경기 이제 그래도, 어, 뮌헨이랑 경기가 있기 때문에 삼 점 차이긴 하나 로테 돌려줬죠. 근데 이제 거기서 이제 난리 부르스 났죠. 비르츠 부상당하고. 어, 그래서 뭐 브레멘이 뭐 레버 좀 로테 돌리네 잡았다 우쭈쭈 해줘야 되나 잘해줘야 되나. 근데 그것도 이긴 건 이긴 거기 때문에 뭐 잘했다고 좀 쳐주긴 해야 되긴 하죠. 어, 또 심지어 홈도 아니고 뭐 원정 가서 잡았으니까. 반대로 이제 맹글은 요새 핫한 우리 재성씨가 뛰고 있는 이제 마인츠 상대로 이제 홈에서 두드려 맞으면서 졌죠. 어, 그런 거 생각하면 어 브레멘이 이제 반전을 이끌 수 있는 그런 경기인가 라는 생각도 들긴 한데, 근데 그거 한 번 가지고 아까 위에서 말한 것처럼 뭐 이변을 한번 도출했는데 또다시 뭐 분위기 타면서 어, 잡을까. 물론 맹글이 원정 성적이 원래 좋지 않은 팀이죠. 근데 최근에 한 이 연승인가 삼 연승인가 하면서 그래도 득점을 좀 내고 있다는 부분. 음, 그래도 총 경기적인 체감 한 다섯 경기 잘라봤을 때 그래도 좀 더 나은 쪽은 맹글이긴 해요. 근데 요 경기가 약간 어제 그 느낌이긴 해. <laughs> 그 뭐야, 위, 어제 분데스 누구랑 했노? 호펜이랑 누구 했지? 장, 장크트파였나? 그 맞나? 장크트파가 이겼죠. 약간 그 <laughs> 느낌이긴 한데 그래도 어, 어제 그랬고 오늘은 아니지 않나? 아, <laughs> 그래서 맹글 풀 보고, 근데 그게 불안하다 싶으면은 뭐 요 경기는 오버 보는 게 뭐 더 좋을 수 있죠. 맹글의 원정 득점력도 나쁘지 않은 상황이기도 하고, 브레멘이 지금 수비 쪽에 또 여전히 어, 베스트 가동을 못하는 시점이기도 하고, 최근에 실점은 거의 꼬박꼬박 나오고 있다. 물론 레버전 클린 시트 하기는 게 좀 의문이긴 해요. 아, 그래서 오버 보셔도 될 듯. 오버. 음. <clears throat> 그 다음에 이제 오디 대 엘라스. 오디 뭐 주전 수비수 막 카마라 정도 빠지고, 엘라스는 뭐 기존, 기존 부상자들. 일 차전은 뭐 영 대 영으로 이제 비기고 왔죠. 음, 뭐 퇴장에 대한 이슈도 있었긴 한데 뭐 크게 뒤에 좀 이제 그 후반 한 칠십 몇 분쯤에 퇴장당했으니까 그거 제외하고 그래도 오디가 경기력이 나쁘지 않았다. 최근에 행보도 오디가 더 낫죠. 물론 엄청 낫다고 볼 수는 없죠. 어, 득점력은 그냥 무난한 수준이고, 수비력에 있어서 뭐 엘라스랑 비교했을 때 딸릴 부분 없고, 좀 더 이제 조목조목 좀 더 나은 쪽은 오디이기도 하고, 또 홈 경기인데 그래도 분위기 타고 있는 쪽으로 보는 게 맞지 않나. 그래서 오디승 볼게요. 그 다음에 언더 보고, 어, 이 경기는 둘 다 뭐 골 많이 넣겠어요. 어. 밀란 대 코모. 밀란도 에메르손 정도 빠져있는 것밖에 없고, 코모도 딱히 없고, 밀란이 이제 남은 거는 리그밖에 없습니다. <clears throat> 그래서 집중해야 돼요. 그리고 순위도 뭐 챔스권에 들어가 있는 순위도 아니고, 지금 뭐 유로파 컨퍼런스 볼로냐 순위권까지도 육 점 차. 물론 이제 유로파까지 뭐 칠 점 차, 일 점밖에 차이가 안 나고, 또 챔스까지 굳이 따지자면은 팔 점 차. 이젠 리그 집중해야 되거든요. 어, 계속 말하지만 이 콘세이상 그렇게 썩 와닿지 않긴 한데, 음, 그래도 이제는 리그에 집중해야 되는 시기이기도 하고, 챔스 병행도 안 하고 스쿼드도 두터운 인간들인데 쉬기도 했고, 이럴 때 잡아줘야 되죠. 물론 코모의 이제 반격 무시는 못하죠. 어, 근데 요인간들도 좀 확고하게 좀 차이가 나잖아요. 홈에서는 좀 승률적인 부분도 상당히 좋은데 원정에서는 많이 딸리죠. 어, 그래도 득점에 대한 부분은 무시 못하고, 제가 항상 말했듯이 콘세이상 맞고 나서 밀란의 수비력은 어, 좀 불안하죠. 매 경기마다 골을 쳐먹기 때문에 경기는 밀란 승과 더불어서 오버도 보시면 되지 않을까. 근데 밀란이 이제는 집중하면서 해줘야 될 때가 됐어요. 이것마저 못하면은 그냥 얘도 잘리는 게 맞아요. 어, 이 감독도 잘리는 게 맞아. 근데 왜 이렇게 오래 버티노? 어? 콘세이상이랑 이반 유리치. 근데 데리고 올 인간들이 없어서 그렇겠지. 네. 바야돌리드 대 이제 셀타인데 딱히 큰 부상자들은 없어요. 기존의 부상자들 뭐 제외하고 뭐 바야돌리드 그냥 못해요. 어, 그냥 못합니다. 못해요. 어, 못하는, 요새 최근에 제일 못하는 인간들 두 팀 있다 얘가. 바야돌리드랑 몬차. 어, 거의 뭐 노인간들 아닙니까. 그리고 셀타, 셀타는 뭐 깔 순 없어요. 근데 이 경기가 홈이었으면 더 좋겠죠. 확실히 홈에서가 득점력 차이도 많이 나기도 하고. 근데 최근에 원정 경기 봐도 지로나, 막 꼬마, 발렌, 라요 그래도 나름 홈에서 좀 난다 긴다 하는 애들과의 대결들이 많았기도 하고, 물론 그 경기를 다 이기지는 못했죠. 셀타가 올 시즌 원정에서 일 승인가? <laughs> 한 팀이거든요. 근데 그래도 바야돌리드보다는 셀타의 믿음이 더 가요. 최근에 그런 이제 좀 홈 강자들과의 경기에서도 나름 골도 잘 받기도 하고 저도 꾸준히 골 넣고, 어, 그래서 이 경기는 원정 이 승 오늘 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. 그래서 셀타 승 보고 당연히 오버 보겠습니다. 오버. <coughs> 셀타 경기는 언더를 좀 찍을 수가 없죠. 어. 뚝배기 깨뿐다 안녕하시고, 음, 큐더블유이님 안녕하시고. 영어 닉네임이 많으시네. 한글 닉네임으로 바꾸는 게 좋을 텐데. 그 다음에 이제 아홉 번째 경기 하도록 하겠습니다. 마요르카 대 에스파뇰. 어, 마요르카는 딱히 문제 없고, 에스파뇰이 오늘 팀 내 득점 일 위 주포 푸아도가 빠지죠. 어, 그리고 주전 수비수인 테에로 뭐 친구 빠지고, 어, 마요르카가 아, 이번 시즌 뭐 돌이켜 본다면은 엄청 임팩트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진 않지만은 그래도 중위권을 사수하고 있다는 점과, 그리고 여전히 홈에서는 크게 잘 지진 않는다. 홈발 받는다. 반대로 이제 에스파뇰은 홈에서는 확실히 좋죠. 어떤 팀이어도 무시 못한다. 근데 원정 성적은 뭐 진짜 뭐 잘못 먹었는지 좀 많이 안 좋죠. 그나마 이제 가장 최근에 그 알라베스와의 경기에서 원정 첫 승을 따내긴 했습니다. 근데 해봐야 뭐 한 골 넣고 이겼고, 오늘 경기에 당연히 불리한 조건에서 경기를 하기도 하고 거기다 주포도 결장하기도 하고, 그리고 마요르카가 나름 이제 에스파뇰과의 대결에서 어, 특이점이 또 하나 있어요. 역사상 에스파뇰한테 삼 연패를 당한 적은 없거든요. 어, 이 연패만 네 번 당했기 때문에 질 것 같지 않다. 근데 프렌을 찍을 수가 없다, 없잖아요. 이게 역배가 아니니까. 승무 둘 중에 하나 골라야 되는데, 그래도 음, 조건상으로도 그렇고 마요르카가 에스파뇰 정도면은 간만에 승리를 좀 챙겨가지 않을까. 최근에 삼 연무도 캐기도 했고, 뭐 주포의 공백도 있기도 하고 원정 경기고, 이럴 때 아니면은 뭐 언제 또 잡겠노. 어, 그래서 경기는 마요승 볼게요. 마요승. 음. 지금 뭐 앞서는 다 건재하잖아요. 마요르카도 건재하고, 마요르카 승 보고 그 다음에 기준점 대비해서는 뭐 언더 보는 게 낫겠죠. 이 둘이는 어, 언더 뭐 보셔도 되지. 그 다음에 이제 위트 대 네이메헌. 위트도 뭐 기존의 부상자 라인, 앞선의 캐스 라인 뭐 빠져있고, 근데 나올지 안 나올지 모르고, 그 다음에 수비 쪽에 반대호른이 추가적으로 나올지 안 나올지 모르겠네요. 그 다음 네이메헌은 뭐 서브 하나 퇴장당한 거 빼고는 딱히 없고, 위트가 어 최근에 좀 뭐 사경을 헤맸죠. 힘들은 구간이 있었는데 승리를 못했죠. 근데 저번에 말했죠. 브레다전 잡고 그래도 분위기 좀 돌린 것 같다. 물론 이기지를 못했을 뿐이지 좀 강팀들과의 대결들이 많았죠. 뭐 홈 강팀 아니면 호벤 이런 애들. 그리고 빌럼전도 이제 끌려갔죠. 어, 선제골 먹혔는데 막판에 삼 대 이로 이긴 거 보면은 이제는 다시 흐름을 좀 찾아온 것 같다. 분위기가 좀 올라온 것 같다는 생각 들고, 네이메헌은 좀 여전히 좀 그렇죠. 특히 원정 성적이 별로 좋지 않고, 어, 물론 뭐 패전 비기는 부분 뭐 그런 것도 몇 개 있긴 하지만은 뭐 그래도 원정은 좀 손이 안 가는 팀이기도 하고, 분위기 반전하고 흐름을 다시 찾아온 위트 쪽으로 보는 게 맞지 않나. 위트승 보고 그 다음에 오버 보고, 어, 둘 다 골은 좀 박지 않을까. 그 다음에 이제 발베이크 대 호벤인데, 발베 쪽에 오늘 주포 팀 내 득점일인 그 뭐 자와단가 사, 그 뭐야 폴란드산 아무튼 득점 일 위. 지난 경기도 안 나왔거든요. 근데 오늘 나올지 안 나올지 일단 모르고, 호벤은 뭐 똑같이 페피 뭐 틸만 얘네들 빠져있고, 그 다음에 뭐 미드 쇼코텐이라든지 뭐 레데즈마 수비 쪽에 미정, 그 다음에 뭐 주니어 뭐 결장이고, 어 호벤이 물론 챔스를 그 아스날전 갔다 왔죠. 근데 얘네도 어 생각이 있으면은 그 여섯 골차, 아, 아무리 전력으로 한다고 해도 힘든 거 알죠. 그렇기 때문에 아스날전에서 조금 로테 돌려줬죠. 앞선에도 여러분이 아시는 뭐 데용이라든지 루크 뭐 데용이라든지 그 다음에 이제 뭐 페이르만이라든지 뭐 보스카글리, 그 다음에 뭐 랭, 뭐 이런 애들을 다 이제 교체 투입을 했죠. 어, 이제 포기했죠. 솔직히 여섯 골 차를 어떻게 뒤집노. 어, 아무튼 그러면서 아스날도 로테 돌리면서 이 대 이 뭐 무승부했던 경기죠. 그런 부분에 있어서 아, 솔직히 챔스는 물 건너간 걸 생각하고 이제 리그에 집중해야 되죠. 지금 아약스랑 승점 차가 팔 점 차입니다. 팔 점 차. 리그 우승에 있어서는 이제 엄청 삼 점 삼 점이 소중한데, 근데 이제 발베이크가 최근에 행보가 나쁘진 않죠. 어, 홈에서의 성적도 좀 좋기도 하고. 어, 근데 이제 아까도 말했지만 요인간이 나올지 안 나올지 모르는데 얘 나오, 안 나오고 시타르트전도 지기도 했고, 결국에는 뭐 트벤테 원정 가서 따이기도 했고, 호벤이 뭐 그래도 홈에서, 어, 붙었을 때는 또 무난하게 잘 잡아주기도 했고, 물론 그때 당시 뭐 뭐야 아니다, 그때 당시 굳이 뭐 말할 필요는 없을 것 같고, 아무튼 호벤전에서도 그래도 이미 포기한 거, 아 호벤전이란다, 아스날전 이미 포기를 했죠. 포기를 했고 어느 정도 이제 로테 돌려준 거 보면은 이 경기도 못 잡고 가면은 이제 개나락으로 떨어지겠죠. 어. 다음 경기도 또 아약스랑 경기거든요. 아약스 오늘 이 경기를 그래도 잡아야지 더 벌어지지 않습니다. 그리고 만약에 오늘 잡고 아약스가 혼, 만약에 쇼를 한다. 그리고 다음 이제 A매치 다음에 아약스랑 바로 경기, 거기서 이제 승점 육 점짜리 게임 되돌릴 수도 있거든요. 어, 오늘 경기가 중요하죠. 저 경기는 감독도 생각했겠죠. 그러니까 아, 다음 아약스 경기가 또 A매치 뒤에 또 있기 때문에 일단 승점 따는 게 목표다. 호벤승 보고 오늘 마인승까지 볼게요. 그 다음에 오버 보고, 음. 그 다음에 이제 열두 번째. 근데 아직 뭐 희망은 있습니다. 아까도 말했지만은 다음 경기가 이제 아약스랑 경기이기 때문에 승점 육 점짜리 게임이죠. 아, 그 경기에서 이긴다면은 아, 또 어떻게 될지 모르죠. 혹시 모르, 모른다. 아. 그리고 아약스가 일정이 그 내일 경기인가? 알크마르랑 경기거든요. 그 다음 A매치 다음에 또 호벤이랑 경기거든요. 충분히 가능성이 있습니다. 호벤 입장에서 이 경기 못 잡으면은 좀 힘들어지고, 어, 아약스도 일정이 좀 안 좋아요. 두 개의 강팀들과의 대결. 그 다음에 이제 킨즈 파크 대 리즈. 뭐 킨즈, 킨즈가 오늘 타격이 좀 있네요. 주포, 어시왕, 팀 내 어시왕입니다. 결장하고 미드 쪽에 뭐 주전 한 명 빠지네요. 어, 그리고 하나는 미정이고, 리즈는 뭐 암파두, 벤포드 뭐 이런 애들 빠져있는 거 그대로고, 일 차전 뭐 리즈가 당연히 홈에서 압도적인 경기를 보여주면서 이겨줬죠. 근데 이제 원정에서는 좀 리즈가 홈과 많이 좀 다른 상향이기도 하고, 그리고 퀸즈가 홈에서의 성적은 확실히 좋죠. 뭐 골도 잘 받고. 근데 오늘은 이제 강팀과의 대결이기도 하고, 어, 이런 이제 부분적인 요소가 좀 크지 않을까. 그리고 최근에 퀸즈가 경기력이 좀 안 좋잖아요. 지금 사 연패 타고 있다. 물론 아까 위에서도 말했죠. 웬만한 벌레들이 이제 사 연패를 좀 당하고 이제 오 연패까지는 좀 잘 안 가긴 하는데, 그래도 그런 걸 이제 깨트린 팀들이 보통 강팀이거든요. 아, 그래서 그래도 어, 갈 길이 바쁜 리즈가 그래도 이겨주지 않을까 라는 느낌. 그래서 리즈 승 보고 그다음에 오버 볼게요. 음, 굳이 보면은 오버 정도 보면은 되지 않을까. 그래도 썩어도 준치, 예, 골은 받고 있으니까. 음. <coughs> 됐죠? 음. 이 경기 맞대결 홈 장, 장줄이라고요? 홈승 장줄이라고요? 장줄이라고요? 아닌데요. 십칠 년도에 끊겼는데요. 어. 맞대결은 사 연승은 했네요. 근데 이제 그것도 그렇네. 리즈, 리즈한테 사 연승 정도 했으면 이제 깨질 때가 된 거 아이가? 아, 라고 저는 생각하는데요. 음. 아홉 경기요? 아닌데요. 십칠 년도에 리즈가 삼 대 일로 이겼는데요. 원정에서. 원정에서 삼 대 일로 이겼습니다. 십칠 년도 십이월 십일, 십이월 십일. 뭘 보고 말하시는지 모르겠는데 제가 보는 곳에서는 사 연승이 최대인데요. 홈 사 연승. 아무튼 오늘 이제 준비한 경기 다 해드렸고, 이 중에서 마음이 맞다 생각하면은 가져가 보시고 마음이 안 맞다 생각하면은 자기 스스로 한번 가져가 보시길 바랍니다. 모두 건승하시고 내일 뵙도록 할게요.